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코인 솔라나입니다. 요 솔라나 요 조정 이후에 조금 변동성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면서도 현재 전반적으로는 상승 모멘텀을 유지 중입니다. 오늘은 전일 대비 1.7% 상승세에 있어요. 근데 제가 참 어렵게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요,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한 단기 조정이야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상승세 앞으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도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 바로 lockup 해제예요. 현재 솔라나는요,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팔 수 있도록 풀어준다는 거죠. 근데 팔 수 있게 된다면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고요? 네, 맞아요. 매도 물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나 세력 입장에서는 매도가 가능해지기 전에, 그러니까 lockup 해제일이 오기 전에 최대한 가격이 올라있길 바랄 거예요. 실제로 그를 위한 움직임도 있을 거고요. 왜냐하면 비싸게 팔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lockup 해제일이 다가오면서 가격이 상승하다가 lockup 해제가 딱 되면 물량이 쏟아지며 가격이 폭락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네, 솔라나는요, lockup 해제 직전까지 상승할 거예요. 재단과 세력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lockup이 딱 풀리는 순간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팔 거고, 그렇게 가격은 다시 폭락을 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정보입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아는 사람들은 급등한 가격에 코인을 팔아서 수익을 올리는 거고, 일정을 모르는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손해를 보는 거죠. 여러분들 아마 코인 차트에서 이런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횡보하던 차트가 갑자기 하늘로 솟았다가 다시 땅으로 꺼지는 영상. 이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 때문이거든요. 그럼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은 이 솔라나 lockup 해제일이 언제이고 이 세력이 설정한 상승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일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 전에도 있었어요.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죠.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이 보유한 코인을 매도하도록 해준 거였죠. 그래야만 투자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가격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 이런 정보를요, 쉽사리 공개하거나 공유할 리가 없죠. 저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놀아났고 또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실시간으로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저는 더 이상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눈뜨고 볼 수 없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어렵게 정보를 얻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솔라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정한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요, 이 lockup 해제 관련 정보들이요, 워낙에 극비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돈을 요구하는 건 모두 사기니까 절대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솔라나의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들은 010-8420-6380으로 숫자 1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전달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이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lockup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처럼 lockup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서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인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솔라나 lockup 해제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lockup 해제 일정과 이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갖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여러분들 꼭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